헐, 유지혜.
왔냐?
지혜야, 어디 갔다 왔어?
야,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 말도 없이 사라지고.
너한테 말을 해야 해?
얘 또 삐딱한 거 봐라. 그래도 차은빈이랑 싸웠으면 우리한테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차은빈이 도대체 뭐라고 했길래 그런 거야?
무슨 소리야?
둘이 같이 나간 날 싸웠다면서. 그 후로 너 나간 거고.
누가 그래?
아니야? 박소연! 네가 그랬잖아.
아, 아니 그랬다는 게 아니라 혹시 그런 거 아니냐는 얘기였지 나는.
남 얘기하는 버릇 좀 고칠 수 없어? 차은빈이랑 내가 뭐 했다고 싸워. 그냥 잠깐 집에 일 있어서 다녀온 것뿐이야. 그리고 너네가 언제부터 내 걱정을 했다고 이래?
아니 분명 우리한테 그랬잖아. 아니 왜 거짓말한 거래?
내가 아닐 것 같다고 했잖아.
아니 그럼 남자친구 얘기도 뻥인 거 아니야?
음...
차은빈한테 열폭한 거야?
박소연.
네.
이사님이 찾으신다. 올라가 봐.
왔니?
네.
결과는 들었지?
네.
그동안 마음고생 많았을 텐데 축하해. 바라던 거 아니야? 표정이 왜 그래?
너무 좋아서요. 이번엔 너무 놓치고 싶지 않아서. 정말 욕심났던 거라서 한심한 짓을 한 것 같아요.
한심한 짓이라니?
진정하고 무슨 말인지 얘기해봐.
은빈이요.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는데 모두 다 잘한다고 하고 이번 작품마저 은빈이한테 빼앗기면 전 정말 앞으로 가망이 없을까 봐. 그게 너무 걱정이 돼서.
소연아,
네.
사람한테는 누구나 때가 있어. 그 때를 거부한다고 거부할 수도 없고 누군가 뺏는다고 뺏기는 것도 아니야. 이건 그동안 누구보다 잘 준비해온 너를 위한 결과인 거고. 그러니까 괜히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짓은 하지 말자. 알겠지?
네.
평가 보니까 어땠니?
음, 재밌었어요. 새롭기도 했고.
처음인 것 치고 아주 잘했어. 다들 평이 아주 좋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 근래에 곤란한 일이 많았다고 들었어.
아,
아무리 신경 쓴다고 해도 역부족일 때가 많네. 내가 사과할게.
아니요. 괜찮아요. 그냥 이런 것도 경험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이사님 덕분에 소중한 기회를 얻었는데 좋은 일만 있길 바라는 건 어찌 보면 도둑놈 심보고요. 중요한 건 그냥 제가 잘하는 거 아닐까요? 그러다 보면 모든 게 제자리로 가 있을 거라고 믿어요.
어? 지혜야!
오랜만이야. 애들이 너를 오해했나 봐. 괜히 나 때문에.
너 왔으니까 이제 됐지 뭐. 그럼 이제 괜찮아? 어떻게 다시 온 거야?
음, 내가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더라고. 이왕 이렇게 된 거 하다 보면 나한테도 길이 좀 보이지 않을까 싶어.
그때 너랑 얘기하고 나서 기분 이상하더라.
뭐가?
꿈으로 반짝반짝 하는 느낌 나는 느껴본 적 없었거든. 시키는 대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가 원하는 걸 찾아가는 게 참 좋아 보이는구나 생각했어. 너한테 좀 배우려고 이제.
뭘. 나는 요즘 이걸 다 겪어온 네가 더 대단해 보여.
쉽지 않았거든 나도.
네, 상무님.
아이고 이사님, 제가 오늘부터 출장인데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네요.
안 그래도 최 실장한테 들었어요. 조심해서 다녀오시고요.
이사님 두고 가려니까 미안하네 이거. 대신 선물 좋은 거 챙겨갈게요.
네, 기대할게요.
이사님, 미팅 준비 완료되었습니다.
자, 레디, 액션!
어, 그,
컷, 컷, 컷. 야. 아, 아니 벌써 몇 번째세요?
죄송합니다.
아, 미치겠네. 아, 좀, 좀 제대로 좀 해보자, 어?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가보자. 자, 레디, 액션!
내가 말했지. 괜찮을 거라고.
그러니까 다시는 나쁜 생각하지 마. 내가 끝까지 지켜볼 테니까.
컷! 오케이! 그래 임마. 아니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 뭐 괜찮네. 괜찮게 하는구만.
뭐야, 한세연?
차은빈, 나야, 한세연. 편지는 오랜만에 쓰는 거니까 조금 이상해도 이해해라. 요 며칠 네가 많이 힘들어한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다. 내가 아는 차은빈은 언제나 어떤 일이 있든 일단 웃고 보는 성격이었으니까 더 걱정됐어. 사실 새로운 도전을 하는 너를 보면서 우리가 멀어지는 게 아닐까 하는 바보 같은 생각 때문에 네 꿈을 마냥 응원해주지 못한 적도 있어서 미안해. 너랑 멀어지는 게 아니라 멀리 있기 때문에 좀 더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할게. 나는 항상 너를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
짠! 십구 일 우리 소연이의 첫 촬영 날입니다. 후! 소연아, 첫 촬영 축하해. <laughs> 다음 미나지은 여기 보세요.
아, 뭐야, 나 찍은 거야?
아, 하나, 둘, 셋.
나도 나도.
오, 예뻐,
하나, 둘, 셋.
어, 귀여워, 귀여워. 자, 다음 안도윤 씨, 오늘 촬영 무사히 잘 마쳤습니까?
네.
오, 야, 자신감.
성공적이었죠?
오케이. 자, 다음 유진 씨.
뭐야, 차은빈 찍지 마.
아이, 그러지 말고 여기 좀 보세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일로 와. <laughs> 어, 오늘도 우린 연습 중이네요.
너 연습 안 했잖아.
<laughs> 음.
차은빈 계속 울었대.
<laughs> 자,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빨리 꺼.
아, 해줘.
안녕.
하나, 둘, 셋. 안녕.
너의 눈빛에 한 번 끌려, 손끝에 두 번 끌려, 설레는 느낌 뭘까? 이런 게 사랑일까? 내 모든 게 너에게, 네 모든 게 나에게 소중한 꿈이고 싶어. 네가 힘들어 지칠 때도 슬픔에 젖을 때도 언제나 네 곁에서 떠나지 않을 거야. 항상 여기 서 있을게. 내 이름을 불러줘. 생각보다 오랜 시간 달려온 이 맘 이제는 들어주겠니? 내 맘을 지금 내 이름을 불러줘. 너 하나만 바라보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는 내 손 꼭 잡아줄 수 없니? 너의 말투에 세 번 끌려, 향기에 네 번 끌려, 언제나 너만 보여. 사랑하고 있나 봐. 내 모든 게 너에게, 네 모든 게 나에게 사랑이었으면 싶어. 내가 힘들어 지칠 때도 슬픔에 젖을 때도 언제나 내 곁에서 떠나지 말아줄래. 항상 내 옆에 있어줘. 내 이름을 불러줘.